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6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오늘 본문은 노아 시대의 세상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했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은 노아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노아 시대의 세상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축복의 명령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번성이 죄와 타락의 확산으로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창세기 6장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아멘. 이 구절은 몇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데, 가장 건전한 해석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경건한 셋의 후손으로, 사람의 딸들을 가인의 타락한 후손으로 보는 것입니다. 문맥적으로 창세기 4장과 5장의 셋과 가인의 계보가 나뉘어 설명됩니다. 이 해석에 따르면 셋의 후손들이 가인의 후손과 결혼함으로써 신앙이 악화되고 세상이 점점 더 죄악으로 물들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결과 세상은 점점 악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창세기 6장 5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세상의 죄악은 인간의 외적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의 뿌리까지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던 그 모습과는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무거운 심판의 선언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6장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기록됩니다. 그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순전하게 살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은혜를 입었다는 표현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의롭다고 여김을 받은 이유는 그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이 은혜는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도 노아 시대에 마찬가지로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물질적 욕망과 도덕적 타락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기준과 멀어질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과 생각은 여전히 악으로 기울어져 있으며 이는 창조세계의 질서와 조화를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악한 세상 속에서도 구원을 위한 길을 열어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노아가 타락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변의 타락과 압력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의로운 삶을 추구해 나갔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죄의 유혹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은 타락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를 위해 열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때 노아처럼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도 타락한 세상 속에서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뜻을 쫓는 우리의 삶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길이 있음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의 죄악에 물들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노아처럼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우리의 모든 순간을 주님께 맡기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